네, 안녕하세요. 미버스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현재 시간은 이제 여섯 시하고 삼십칠 분이 되겠습니다. 여섯 시하고 삼십칠 분이 되겠고, 여기도 보시면은 여섯 시 삼십칠 분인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팔, 팔, 팔 점 사 원에 위치해 있는데, 팔 점 사 원, 팔 점 사 원에 위치한 게 이제 대략적으로 십 원에서 십일 원 사이를 돌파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돌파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여섯 시인데 대략 뭐 몇 시간 뒤가 되겠죠. 그때 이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요게 조금 특이점이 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런 거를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는 게 무료 정보 해가지고 공일공 이칠사둘 팔이사육 문자 미버스라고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네, 안녕하세요. 미버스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엄청나게 지금 상승을 했죠. 제가 말씀드렸던 십일 원 때까지 상승을 한 모습이고 현재 더 올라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 추세가 또 언제 꺾일지는 대략적으로 알고는 있는데, 그게 궁금하신 분들 공일공 이칠사둘 팔이사육 문자 미버스라고 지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다가 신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이 극비 자료까지 다 들어가 있는 요 저희가 안내드리고 있는 이 피피티 피디에프로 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거의 뭐 프리미엄 코인 정보 완전 다 들어가 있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아무도 모르는 그런 재단 상장일까지 대략적으로 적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받아가시면 너무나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미버스 코인이 이렇게 상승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어, 이 상승에 맞춰서 들어가셨으면 좋겠고 수익 꼭 내셨으면 좋겠는 바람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어, 미버스라고 보내주시면 이렇게 다 받아가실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정보방에 대해서는 이제 꾸준히 말씀을 드려왔는 내용인데, 어, 이거 저희 정보방의 삼월 내용을 좀 전달드리고자 합니다. 이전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진행을 했어요. 삼월 불장 대비 매수 리스트 해가지고 메시지를 항상 드렸습니다. 이거를 이제 저희가 코인 분석한 걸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제공을 하는 거죠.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면은 어떤 식으로 해드리냐, 뭐 삼월 십팔일 해가지고 요 십팔일입니다. 마치 십팔. 아, 델리시움 그 이 코인 명이고요. 코인 명이고 그 다음에 칠십사 원까지 매수를 해라. 매수 가격, 그 다음에 이제 목표가는 어, 삼십육 퍼센트 백 원이다 해가지고 이제 매도 가격 알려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유랑 이런 것들을 설명하고 그 밑에도 더 설명을 합니다. 어 근데 이제 여기 요 정도 해가지고 이제 말씀을 드린다. 매수 가격과 뭐 매도 가격. 그래가지고 삼월 십팔일 날을 보시면은 여기가 삼월 십팔일입니다. 요때 이제 칠십사 원까지 매수를 진행할 수 있게 해주셔 드렸고, 그 다음에 목표가가 이제 뭐 백 원 정도로 봤는데 어 매도를 백 원에 해도 삼십육 퍼센트 수익을 얻고 결과론적으로는 사십팔 퍼센트 상승을 한 내용이 있습니다. 요 델리시움 뭐 정확하게 알고 싶으시면은 요, 요 일자로 해서 요 삼월 십팔일, 그 다음에 삼월 뭐 십구일, 이십일 이렇게 보시면은 십구, 이십 이렇게 보시면은 상승한 가격, 그리고 이 이때의 당시의 가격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비슷하게 이제 십구 일 이런 식으로 엘릭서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안내를 드렸고, 이렇게 계속 떨어지니까 요거에 대해서 반등 잡는 내용으로 해서 이십 퍼센트 수익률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이렇게 해서 안내를 드렸고, 똑같이 이제 벨러 토큰 또한 이런 식으로 매수 리스트 해가지고 삼월 이십일 날, 이십일이 요때죠. 요때, 요때부터 요때 여기까지. 그래서 매수 가격, 매도 가격 해서 대략적으로 이십삼 퍼센트 수익률 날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린 적이 있었다. 그래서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는 이제 차트에 대한 이제 매수가, 그 다음에 매도가에 대해서 타점을 잡아드리는 것과 그 다음에 정보를 알려드리는 코인 시황 정보 이런 것들도 바로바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빗썸의 에테나 코인이 이제 상장을 한다. 그리고 요 시간대를 보시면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오일이에요. 열두 시 이십팔 분 육 초에 게시가 됐는데 저희가 요거를 오후 열두 시 이십팔 분에 바로 그냥 안내, 안내를 드리는 겁니다. 이러-, 왜 이렇게 될 수 있냐면 저희는 이제 에이아이를 통해 가지고, 어, 봇을 써가지고 바로바로 전달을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전달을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공지와 동시에, 어, 제공을 해드려요. 공지와 동시에 제공을 해드릴 수 있다라는 점이 있고요. 이런 정보방을 안내를 해드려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정보가 빈틈 없 꽉꽉 채워드릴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요거 보시면은 잘 모르시겠지만 이 토큰 airdrop 내용입니다. 베드락 토큰 airdrop 이벤트에 대해서도 참여 방법이랑 이런 것들 다 안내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런 airdrop이 쌓이고 쌓이면은 용돈벌이 정도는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너무 좋고요. 거기다가 뭐 이런 상장 공지, 그 다음에 공지 변경, 그 다음에 추가 airdrop 이벤트, 그리고 금융당국 제재 조치, 업비트 입장 안내 이런 것들까지 어, 변동성이 큰 거, 작은 거, 그리고 뭐, 뭐 좀 이슈가 될 만한 내용들까지도 전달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받아보시면 엄청나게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다가 점이나 이런 것들 저희가 안내를 드려가지고 어, 실제로 이렇게 또 창출 있는 것까지 다 확인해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충분히 뭐 확인하실 수 있는 것들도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자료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받아보실 수가 있다라는 점, 그리고 이런 것들 뭐 저희가 정리해서 안내까지 추가로 해드릴 수 있다라는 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로 정보방이라고 입력해 주시면은 그러면은 제가 요 내용에 대해서 다 전달 해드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 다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